자, 내분점이 1사분면 위에 있다는 거지. 근데 선분 AB를 t 대 1 마이너스 t로 내분하는 점이래. 이게 1사분면에 있다는 얘기인데 1사분면이라는 것은 여기잖아. 그러니까 1사분면 위에 있는 점이라는 얘기는 1사분면에 있다는 거거든. 그러니까 1사분면의 x좌표, y좌표는 둘 다 0보다 큰 거야. 그러니까 0보다 크다, 크다. 부등식이 생기잖아. 부등식이 생기니까 t의 범위를 구하라는 것 얘기를 한 거죠. 자, 내분점 구하는 공식은 다 외워서 알겠고, m 플러스 n분의 mx2 플러스 nx1, y 좌표면은 y2, y1으로 바꿔주면 되는 거고, 다 아는 얘기 있고. 문제 풀어봅시다. T 대 1 마이너스 t니까 t 플러스 1 마이너스 t 이렇게 쓰라고. 헷갈리니까. t에다 뭘 곱해야 돼? 1 곱해야지. 마이너스 1 곱하기 마이너스 1 더하기 1 마이너스 t 곱하기 x좌표 5. 이게 x좌표야. Y좌표는 t 플러스 1 마이너스 t. 알아도 겸손하게 좀 쓰라고. 그래야 실수를 안 하지. T 곱하기 7 플러스 1 마이너스 t 곱하기 2잖아. 이게 내분점의 x좌표, 이게 내분점의 y좌표인데 이 두 놈이 여기 있어야 되니까 둘 다 0보다 커야 된다는 얘기야. 뭐 없어지겠고 분모 1이니까 쓸 필요 없겠지. 전개 마이너스 t고 마이너스 5t니까 마이너스 6t가 되겠고요. 플러스 5가 되겠네. 이게 0보다 크다. 크다. 곱해 5t가 되겠네. 5t 플러스 2가 0보다 크다. 마이너스 6t가 마이너스 5보다 크다고요. t는 6분의 5보다는 작다는 거죠. 음수를 곱했으니까 부등호의 방향 꼭 바꿔줘야지. 5t가 마이너스 2보다 크다고요. t는 마이너스 5분의 2보다 크다고 했겠네. 따라서 마이너스 5분의 2보다 크고 6분의 5보다 작다. 답이 없는데, 문제에서 t가 0보다 크대. T가 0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0보다 크고 6분의 5보다 작다 답이지 뭐. 3번입니다.